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Promise의 정적 메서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Promise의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배울 내용은 현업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끝까지 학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정확히 이해가 안 가더라도 아, 이러한 것들이 있구나 라는 정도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현업에서 개발을 할 때 비동기 처리를 병렬로 처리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으시면 다시 수업을 보고 적절한 method를 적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습할 파일을 만들게요. Promise static method라고 할게요. 그리고 index 닷 에이치티엠엘 파일에서 불러야겠죠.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함수는 Promise resolve라는 함수입니다. 이 Promise resolve라는 함수는 주어진 값을 가지고 이행되는 Promise 객체를 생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실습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myPromise라는 객체를 생성할 건데요. Promise 점 resolve method를 통해서 주어진 값, 이 백을 가지고 이행되는 Promise 객체를 생성한 거예요. 그러면 얘를 바로 로그로 출력을 해볼까요? 네, 그러면 Promise 객체인데 이행된 상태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러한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Promise then을 통해 접근할 수 있었죠. 그러면 이 value는 백일 거예요. value를 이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오십이 되겠죠? 그리고 다음 callback 함수에서 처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오십인 value를 다시 십으로 나누면 결과는 오가 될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arrow function을 넣어서 로그를 찍을 수도 있어요. 일단 결과를 볼게요. 네, 오가 이렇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console log를 이렇게 바로 넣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편리하게 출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간편하게 출력을 안 한 이유가 웹개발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를 또 헷갈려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최대한 축약된 표현은 피했어요. 하지만 이제 이러한 표현도 익숙해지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Promise resolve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 Promise resolve는 어떤 비동기 작업을 수행하고 그 결과를 Promise로 다루고 싶을 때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고 계세요.
그러면 두 번째로 살펴볼 method는 Promise reject method입니다. 이 reject method는 resolve method와 유사해요. 주어진 값을 가지고 거부된 상태의 Promise 객체를 생성할 때 사용합니다. 그러면 얘는 주석 처리를 하고 이 밑에서 다시 실습을 해볼게요. MyPromise를 생성할 건데요. Promise.reject method를 통해서 거부된 상태를 반환하는 객체를 생성할 거예요. 그러면 에러 메시지를 이렇게 넣어줄까요? 그러면 거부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catch method를 통해 받을 수 있겠죠? catch하고 마찬가지로 로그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잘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에러니까 우리가 console error로 출력할까요? 네, 이렇게 에러 표시가 잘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reject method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Promise 에러를 반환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릴게요. function하고 fetch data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fetch data에서는 to do list를 가져와요. 그러면 callback hell이었나요? Callback chaining이었나요? 네. 여기서 이러한 유알엘을 복사해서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환된 Promise 객체를 이렇게 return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return하게 되면은 불필요한 정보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response에서 response 점 json 해서 JSON 형식의 데이터만 return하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러한 데이터가 length가 영일 경우에는 우리가 에러로 반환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data length 영일 경우에 return하겠다. Promise 점 reject 해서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영이 아닐 경우에는 return하겠습니다. 데이터를. 그러면 fetch data를 사용할 때 만약에 데이터가 영이 아니라면 우리가 then에서 console log를 출력할 거고요. 데이터가 영이라면 우리가 reject를 했기 때문에 catch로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서 console 점 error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일단 주석 처리를 할게요. 그러면 저장을 하게 되면 네, 에러가 발생됐네요. 우리가 실습을 할 때 이렇게 잘못된 도메인을 입력했어요. 여기 이 숫자 이를 넣었는데요. 지금 현재 서른한 번째 라인에서 발생이 됐어요. 요 라인. 지금 catch에서 에러 로그가 찍힌 거거든요. 일단은 얘를 지우고 다시 요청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데이터를 다섯 개 요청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로그는 then의 callback 함수에 의해서 처리가 됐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거를 테스트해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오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데이터가 없는 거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난 에러라고 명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로그로 출력을 해볼까요? 그리고 샵샵샵 하고 에러를 출력할게요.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네, 서버에서 요청이 성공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Promise reject에 의해서 catch절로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계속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살펴볼 method는 Promise all이라는 method예요. 현업에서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꼭 알아두세요. Promise all은 여러 개의 promise를 동시에 실행할 때 사용하는 method입니다. 병렬로 여러 개의 비동기 작업을 처리할 때 유용한데요. 모든 promise가 성공적으로 이행되면 그 결과값을 배열로 반환하고요. 하나라도 거부되면 그 거부된 promise만 반환합니다. 그러면 바로 살펴볼게요. 그러면 테스트를 위해서 Promise 일 하고 얘는 바로 이행되는 promise를 생성해 볼게요. resolve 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romise 이, 얘는 Promise 객체를 생성할 건데요. 이 안에 비동기 로직은 set timeout method를 활용해서 삼 초 후에 결과값 삼천을 반환하는 그러한 promise입니다. 여기에 resolve를 callback 함수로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Promise 삼은 이러한 fetch method를 통해서 to-do list를 가져오는 이런 promise를 정의해 볼까요? 그리고 delay를 주도록 할게요. 파라미터로 underbar delay로 이천, 이 초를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의 promise가 있는데요. 이러한 promise를 병렬로 처리하고 싶다면 Promise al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로 이렇게 배열로 넣어주시면 돼요. Promise 일, Promise 이, Promise 삼. 그러면 이러한 promise들이 모두 이행되었다면 then에서 이렇게 배열로 반환합니다. 성공의 결과를. 그러면 바로 출력을 해볼까요? console 점 log.
그리고 만약에 이러한 promise들 중에 하나라도 거부가 되었다면 그 거부되는 promise 값을 가지고 catch로 이렇게 반환을 해요. 그럼 얘는 console 점 에러로 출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잠시만요. 얘는 주석 처리할게요. 네, 보시면 이 세 개의 promise가 모두 이행된 결과이기 때문에 이 promise에서 이행된 값들을 배열에 담아서 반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 삼천, 그리고 얘는 to-do list 다섯 개겠죠? 보시면 천, 삼천, to-do list를 다섯 개 가져온 겁니다. 만약에 하나라도 실패가 났어요. 여기에서 Promise 또 한 다음에 reject를 통해서 fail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주어진 promise들 중에 한 개라도 실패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실패 사유를 갖고 에러로 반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omise all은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을 때 결과를 한 번에 다룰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살펴볼 method는 Promise all settled라는 함수입니다. 이러한 함수는 여러 개의 promise를 동시에 실행하고 모든 promise가 이행되거나 거부될 때까지 기다리는 역할을 해요. 이러한 method는 여러 개의 promise를 동시에 실행하는 건 Promise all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모든 promise가 이행되거나 거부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all을 살펴봤을 때는 이 중에 하나라도 거부가 되었다면 우리가 catch로 떨어졌죠. 하지만 allSettled라는 함수는 거부가 되던 이행이 되던 그러한 상태를 가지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Promise allSettled 한 다음에 우리가 파라미터로 얘네를 그대로 넣어줄까요? 위에 이, 삼, 사. 그리고 얘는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하고요. then을 통해서 바로 결과를 출력해 볼까요? 네, 보시면 promise들 중에 하나가 거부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then으로 잘 출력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를 보면 각각의 promise가 이행되었는지 또는 거부되었는지 상태도 돌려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에 따른 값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행이 되었다면 value를 출력하고 거부가 되었다면 그 이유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얘는 또 주석 처리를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살펴볼 method는 Promise any라는 method입니다. 이 method는 여러 개의 promise를 동시에 실행하고 그 중에 하나라도 이행하면 해당 promise의 값을 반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promise가 거부되는 경우에만 전체 promise가 거부됩니다. 바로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또 어, 우선 얘네는 주석 처리를 할게요. 주석 처리를 하고 새롭게 만들게요. Promise 원 new Promise를 생성하고 여기에서 resolve와 reject를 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안에서는 set timeout으로 삼 초 후에 값 삼천을 return하는 그러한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붙여넣기. 그리고 이는 이 초 후에 이천을 반환하는 비동기 로직이고요. 삼은 일 초 후에 천을 반환합니다. 그러면 이 Promise 삼이 제일 빨리 처리가 될 거예요. 그리고 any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en을 통해서 결과를 출력하고요. 에러가 발생됐을 경우에는 catch method를 통해서 출력을 할게요. 네, 그러면 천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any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promise들, promise들 중에 하나라도 성공하면 그 결과값을 반환하는 method예요. 그러면 보세요. 얘를 이 초에서 오백 밀리세컨드로 줄일게요. 그리고 값은 오백을 return하는 함수로 정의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오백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promise들 중에 가장 빨리 이행된 이러한 값을 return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거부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가장 빨리 이행된 경우가 이 Promise 이이기 때문에 오백을 반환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백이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promise가 실패를 했어요. 모든 promise가 실패된 경우에는 그때는 catch절로 떨어집니다. 네, 모든 promise가 reject 됐다는 메시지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method는 Promise race라는 method입니다.
Race. 이름만 들어도 어떤 건지 대충 감이 오시죠? 레이싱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가장 빨리 처리되는 promise의 값을 반환하는 metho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빨리 처리된 promise가 이행이 되던 거부가 되던 그 값을 반환합니다. 바로 실습을 해볼게요. Promise 점 race 그리고 promise 일, promise 이, promise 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en method에서 로그를 출력하고요. catch method에서도 이렇게 에러 로그를 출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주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에러 메시지가 찍히는데 오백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러한 promise가 가장 먼저 처리되었기 때문에 이행이 되었던, 거부가 되었던 이 promise의 거부 이유가 출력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얘를 resolve로 바꿔볼까요? 그리고 저장을 하게 되면 네, 이번엔 이러한 promise 이의 값이 then에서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race예요. 주어진 promise들 중에 가장 빨리 처리된 promise의 값이 출력이 됩니다. 그게 이행이 되었다면 then에서 출력이 되고요. 거부가 되었다면 catch에서 출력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Promise 정적 메서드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이러한 method에 대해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복습이 되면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Promise에 대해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은 정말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이러한 method가 있구나. 이행된 promise 객체를 생성할 수 있는 method가 있고 거부된 promise를 생성할 수도 있구나. 그리고 제가 이러한 거는 사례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머지 이러한 method는 promise를 병렬 처리할 때 사용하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개발을 할 때 비동기 처리를 병렬로 처리해야 할 일이 생기시면 그럴 때 이러한 method를 활용하시면 돼요. 모든 promise를 병렬로 처리하고 싶은데 그 중에 하나라도 거부가 나면은 에러로 처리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러한 method를 활용할 수 있고요. 모든 비동기 처리 로직에 성공이나 거부에 관계없이 이러한 상태를 가지고 내가 핸들링하고 싶을 때는 allSettled라는 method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비즈니스 로직의 상황에 맞춰서 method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